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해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장례식장 갈 때 비방.
음. 음.
어.
이 장례식 갈 때 비방이라 그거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어려운 문제거든요.
네.
이 장례식장은 어, 너의 일이 아니라 언제든지 누구든지 다 그거는 닥치는 일이거든. 닥치는 일인데 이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게 뭐 이 뭐 고춧가루, 소금, 음, 팥 이런 거를 주머니에다 뭐 어?
네.
넣어갖고 갔다가 뭐 나올 때 버리는 사람들도 있고 여러 가지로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네. 네.
이 장례식장을 갈 때 그런 거를 항상 내가 준비를 해놨다가 내가 직장에 있다가 갈 수도 있고, 어, 또 어디 갔다가 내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쵸. 맞아요.
항상 그거를 준비해 갖고 다니진 않잖아. 그래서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이렇게 많이 내가 그거를 비방으로 어, 맞고 갈 수 있는 거는, 어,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상가집을 가더라도 다 기본적으로 양말은 신고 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아무 준비 없이 그냥 갔을 경우, 음, 갑작스럽게 갔을 경우는 상가집 갔다가 오면서 집에 들어가기 전에 내가 신었, 신었던 양말 그거 벗어서 그냥 버리고 들어가라 집에.
네네. 네. 네.
어, 그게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거.
아.
요즘 어, 어려운 것들은 사람들이 또 꺼려요.
그쵸.
어, 꺼리고 그게 방법 중에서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어.
뭐 손수건이 됐든 양말이 됐든 내가 몸에 지니고 있었던 거 이런 거를 버리고 가는 게 굉장히 좋아요.
네. 음.
근데 이게 상문은 다 이게 상가집 간다 그래서 상문이 들어오는 건 아니거든. 어, 상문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이제 쉽게 얘기해서 어, 그 상가집에 갔다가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이제 귀신이 이렇게 터치를 하고 가면은 이제 그게 이제 나한테 어, 상문이 들어오고 그러는데, 이 상문이 어, 정말로 세게 들어오면은 나자빠져요.
네.
어, 가장 간단하면서도 어, 굉장히 어려운 게 이 상문이에요.
음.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어, 상문이 걸렸다 하면 뭐 별거로 아닌 거로 생각을 하는데, 물론 가볍, 가볍게 넘어가는 경우도 많아요.
음.
이 상문이 정말 세게, 우리가 이제 진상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말 이 상문이 세게 들어오면은 병원에 가도 변명도 없어. 그냥 시름시름 그냥 앓게 되는 거야. 사람이 맥이 없고. 그래서 정말 상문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 굉장히 이것도 머리가 아픈 게 상문이야. 어, 어떤 그 특별한 그 저기가 없거든.
그 양말 외에도 사람이 많은 곳을 뭐 세 군데 들렸다 와라.
응. 아, 물론 이제 굉장히 이 상문에 관한 비방이 많아요.
뭐 이런 있잖아요. 예. 예.
또 어떤 사람들은 아닌 게 아니라 상가집 갔다가 집으로 곧장 들어가지 말고 어, 세 군데를 뭐 다른 데 들렸다 가라.
예. 어.
물론 그런 방법도 다 좋은데 그게 어, 하다 보면 잃어버리고 쉽지는 않아요.
네. 그쵸.
그죠? 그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어, 좋은 방법이고 가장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게 상가집 갔다 집에 들어가기 전에 편의점 들렸다 가는 거.
어.
<laughs> 어, 음료수라도 하나 사서 먹고, 그게 가장 그냥 하기 쉽고, 어, 꼭 세 군데를 안 들려도 괜찮아요.
하나. 예. 어. 아.
어, 한 가지 예를 들자면은 양말 벗고 들어가는 것도 잃어버렸어. 그리고 어, 어디 들렸다 가는 것도 내가 잃어버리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집으로 들어갔어.
음. 예.
어, 집으로 들어갔으면은 내가 입었던 이 겉옷, 어, 겉옷을 벗어갖고 그냥 화장실로 들어갔어요.
예예예. 예.
먼저 화장실로 그냥 곧장 들어가서 화장실에서 그 옷을 그냥 한쪽에 놓고 나오시는 거야. 놓고 나와서 이따가 그 다음날 세탁실로 가지고 들어가면 돼요.
네.
그것도 방법 중에 그것도 하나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보편적으로 이제 가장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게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춧가루, 소금, 팥.
팥. 네.
어, 어, 어.
<laughs> 네.
그거는 어, 대체적으로 다들 알고는 있을 거예요.
네네.
근데 그 또 실천하기도 또 어렵거든.
음.
아니 내가 어디 있다가 가야 되는데 내가 팥을 사러 갈 거야.
그쵸, 그쵸.
또 팥은 또 조금씩도 안 팔아.
예. 안 팔아요. 예.
어, 어. 그리고 또 팥이라고 해서 그냥 무턱대고 팥을 갖고 가는 게 아니라 자기 나이 수대로 꼭 팥을 갖고 가야 돼요. 그래서 그게 어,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알고 있지만 소금이나 고춧가루는 그냥 이렇게 어, 한 분씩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 팥은 꼭 내 나이 수대로 해서 지내야 되거든.
예. 예.
응.
음.
그냥 뭐 대충 그냥 이렇게 해갖고는 별 도움이 안 돼요.
음.
어, 나이 수대로 가야지. 그러니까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불편스럽거든.
음.
어? 고춧가루 소금이 항상 집에 있지만 이 팥은 <laughs> 없어.
없죠. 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상가집 가기 위해서 또 얼른 뭐 팥을 사러 간다는 것도 그렇고, 그렇다고 해서 조금도 안 팔아.
네. 어.
음. 그래서 그냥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양말이나 손수건이나 어, 내가 지녔던 거, 그 집에 들어가기 전에 버리고 들어가는 거. 어, 또 이제 두 번째로는 어, 뭐 편의점을 들리든 어, 그런데 들렸다 가는 거.
음. 음.
어, 그것도 이것도 저것도 다 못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 있잖아.
네.
어, 그러면 화장실로 가서 겉옷 하나 벗어서 놓고 나와서 그 다음날 어, 그냥 세탁하는 방법.
어.
그게 가장 어, 일반적으로 하기가 편할 거예요.
음.
음.
그럼 선생님, 겉옷을 이렇게 벗어서 화장실에 놔두는 그게 행위,
그 행위는 어떤 의미냐면은 쉽게 얘기해서 안 좋은 거, 잡기 잡신, 어, 그 화장실에다 떨군다.
예. 어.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어, 왜 내가 그거를 가지고 그냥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을 때 그게 대체적으로 이제 상문이 이제 나한테 딱 걸리면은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아다리가 딱 맞아 떨어지면은 정말 힘들거든.
<laughs> 네.
근데 그거 오픈은 우리가 가장 쉬운 게 집에 들어가면 먼저 화장실로 들어가서 손이라도 닦고 그렇게 하고 나오잖아요.
네.
그냥 이렇게 벗어서 놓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액운, 잡신, 어, 이런 거 다 그냥 놓고 온다.
음. 음.
그런 의미예요. 왜 저기 뭐야 편의점 들리고 어디 세 군데 들렸다 와라. 그 의미가 뭔데? 똑같은 의미예요.
어.
거기다 떨구고 오는 거야. 어, 집 안으로 갖고 들어가지 않고 거기다 떨구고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이나 저 방법이나 의미는 한 가지에 똑같은 거야. 안전공에 털어낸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거든.
어, 장례식장 화장실은 가지 마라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이 장례식 화장실은 옛날에는 우리가 이 장례를 치르, 치르더라도 집에서도 옛날에는 다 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장례식장 가서 하잖아요. 근데 장례식장도 따로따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요즘에는 가보면 쭈르륵 나란히 돼 있어.
네.
그러면 어 내가 저기 장례식을 가려면은 여기도 걸쳐야 되고 여기도 걸치고 여기도 걸쳐야 돼.
복도식이죠. 맞아요.
다 이렇게 걸쳐서 가.
응.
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가 그 간지 그 집에서만 상문이 걸리는 게 아니라 여기 지나가면서도 걸리는 거야. 어. 그러면 수많은 사람들이 그 화장실을 들락달락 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없던 것도 나한테 달라붙고 그러거든. 그래서 장례식 화장실은 웬만하면 들리지 말아라.
안 가는 게.
음. 근데 급하면 가야지 어떻게. 어. 그럼 뭐 급하면 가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러면은 우리가 나올 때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거 그냥 테테테 세 번.
네. 옛날 미신이 아니었나 봐요.
미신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어.
오.
어떻게 내가 급한데 장례식장이라고 어떻게 화장실을 안 가.
음. 그죠.
가야지. 어? 그렇다고 뭐 바지에다가 뭐 내가 볼일을 봐 어떻게. 그러니까 아 그럴 때는 그냥 어, 볼일 다 보시고 테테테 세 번 하고 어 그러고 나오시면은 괜찮다. 음.
어, 중요한 정보 감사합니다.
어, 네.
<laughs> 네.
<laughs>
오늘, 오늘 장례식장 비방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신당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